그 우리 여동생이 야구르트 배달을 했죠. 아는 분 있을 거예요. 다 지금도 뭐 건설 노가다 하다 떨어져가지고 다리 하나 잘린 형님, 요양보호사 하는 누님, 그 다음에 청소회사 있는 또 다른 형님, 그 다음에 지금도 청소 노동하는 남동생, 그 다음에 야구르트 배달하다가 얘는 야구르트 배달 정말 하기 싫어했는데 여동생이 내가 직장을 바꾸면 동네 사람이 오빠를 의심한다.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그만두고 싶은 걸 계속 한 거예요. 분당에서. 계속 하다가 제가 재선되고 난 다음에 청소 미화원으로 갔는데 며칠 일하다가 새벽에 화장실에서 죽었어요. 화장실에서 죽었는데 그 형님이 또 개를 팬 거예요. 머리 뇌출혈로 죽었어요. 근데 장례식장에도 안 왔지. 그러니까 뭐 다 집안 정말 콩가루죠. 그쪽 측면을 보면 안타까운 일인데 다 이러고 사는데 제가 정말로 자랑스러운 거는요. 그 집 빼고 나머지 형제들은 정말로 한 번도 시장의 직권을 이용해서 이익을 보려고 하지 않았어요. 지금도 정말로 그냥 자기 영역에서 치열하게 열심히 삽니다. 혜택 보지 않으려고. 그리고 제가 혜택 절대 안 줘. 그러니까 아는 거죠. 저 얘기해봤자도 저거. 예. 근데 딱 한 사람만 이제 나한테 압력을 넣어가지고 해보려고 해도 안 되니까 지금 이 상황까지 왔는데 제가 거기는 절대로 굴복할 생각이 없어요. 마지막 질문.